배우 안문숙 안소영이 같이 삽시다 하차 이유를 밝혔다. 십구 일 공개된 유튜브 채널 언제적 안문숙에는 드디어 직접 밝히는 같이 삽시다 하차 이유? 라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됐다. 안소영은 최근 유튜브를 시작한 안문숙에게 개인 채널을 할 생각을 다 했냐고 물었다. 이에 안문숙은 같이 삽시다를 안 하게 되니까 시간이 좀 남았다. 그래서 같이 삽시다에 몰입한 거를 다른 거로 뭐 할 게 없을까 하고 찾다가 주변에서 너도 나도 다 유튜브를 하는데 나만 안 하니까 꼭 고인물 같더라. 그래서 마중물 정도는 못하더라도 고인물이 되지는 말자 해서 겁 없이 시작했다고 답했다. 그런가 하면 안문숙과 안소영은 이 년간 함께했던 같이 삽시다에서 하차한 이유에 대해서도 언급했다. 안문숙은 우리 세계를 시청자분들은 잘 모르지 않냐. 시청률이 어느 순간부터 더 늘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항상 그 시청률에 머물러 있으니까 방송국 입장이나 만든 프로덕션 입장에서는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게스트다. 바꿔야 된다. 근데 네 명 중에 박원숙, 혜은이를 빼겠냐. 우리가 제일 늦게 합류했으니까 우리 둘을 생각했던 거고 모두 다 합의하게 마무리를 잘한 건데 시청자들은 무슨 일이 난 것처럼 너무 말초신경을 건드리는 단어를 써서 안소영, 같이 삽시다 빠져서 어떡하냐라고 한다. 뭘 어떡하냐. 잘 살고 있다고 말했다. 안소영은 우리가 무슨 쫓겨난 것 같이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들리더라며 속상해했다. 안문숙은 언젠가는 언니랑 나랑 꼭 이야기해야겠다고 생각했다. 오해하지 마시라고. 지금 그 프로그램이 하고 있지 않나. 그분들도 편하게 일하시게끔 해야 한다. 그분들도 말도 못하고 얼마나 답답하겠냐. 우리 아무 일도 없었다. 다 타협하고 협의하에 나왔다고 털어놨다.